여러분들 그 테이저건 관련돼서 좀 몇 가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요, 영 교수님, 지금 경찰관들이 권총 대용으로 테이저건 다 차고 다니잖아요.
네. 네.
테이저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계, 겨울에 두툼한 옷 입을 때 테이저건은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그 교관이신 교수님들도 얘기 그때 대충 하셨어요.
음. 네.
경찰학교 그때도 얘기가 이게 두꺼운 옷을 입으면 방법이 없는데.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아무 필요가 없어요. 아무 필요. 그렇다고 얼굴 맨살에 쏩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아, 큰일 나죠. 그건 얼굴에 무슨.
그래서 겨울에는 엄밀히 얘기하면 테이저건은 의미가 없습니다.
네.
어, 그 궁극적으로는 그 경찰이 사용해야 되는 그거를 그럴 바에 차라리 예전 초창기에 나왔던 가스총이 낫습니다.
네.
물론 이제 가스총이 또 왜 전체 지급이 됐다가 이게 없어졌냐면요. 눈 같은 데 맞아가지고 피부에 또 눈에 어떤 그 건강상 그 어떤 지장을 초래한다고 또 뭐 인권이니 뭐니 여기 여러 군데서 말이 많았었어요.
음.
그 바람에 최루가스 이 분사기가 경찰이 지급됐다가 다 회수됐어요.
네. 아, 회수됐어요.
예.
어, 어쩐지 안 보인다 했어요.
그리고 테이저건을 이제 사용하도록 했는데 테이저건은 말씀드린 것처럼 동절기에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
예. 네. 어.
이걸 뚫고 들어가서 피부에 딱 꽂혀야지 전극이 흘러가지고 일시적으로 기절시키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거는 동절기에는 애초부터 필요가 없는 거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차라리 저는 자 이쯤 되면 범죄자들 부득이한 경우로 총기 사용하는 놈들 있잖아요.
네.
그런 놈들한테는 가스초류액 쏘면 어때요?
그렇죠. 지금 카주얼 상태인데.
이제 지금쯤은 그런 거 다 좀 저 용인할 수 있는 수준에 왔잖아요.
네.
범죄도 심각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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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요. 어, 경찰관들 그, 저, 이제 얘가 요번에 그, 저, 어떻게 보면 사고 친 그 여성 경찰관이 삼백오 기예요. 신임 경찰관.
삼백오기요.
우리 저 중앙경찰학교에는 우리 염 교수도 강의를 가니까 뭐 기술을 잘 알잖아요.
네. 네.
삼백오 기인데, 에, 아마 코로나 기간이 교육 기간에 걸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헤맸을 거예요. 네.
에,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교육 못 받았어요.
네. 어.
시뮬레이션으로 한 것 같습니다.
아, 쏘는 것도.
예, 테이저건은 한 번씩은 쏴봐야 돼요.
예.
그리고 제가 꼭 말씀을, 테이저건 한 번씩 쏘고 한 번씩 맞아봐야 돼요.
쏴봐야죠. 음.
저는, 저는 이제 제가 맞아봤거든요.
네, 네.
그냥 바로 그냥 의식 잃고 쓰러지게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쏴보고 맞아보는 게 이게 필요한데, 이제 문제는 이거 예산 이런 거 국민들이 예, 뭐라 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방 쏘면은 내가 알기에는 대충 한 사만 원꼴 들어요.
네. 어, 한, 한 발에요.
한 발에. 그러다 보니까 아, 뭐 한 학급당 한 사십 명, 오십 명 이렇게 학생들이 있으면 거기서 어, 대표로 한 열 명 남짓 해가지고 쏴보도록 하고 거기서 참관하는 형태로 테이저건 그 사격을 이수하는 형태로 끝난단 말이에요.
어. 네. 어,
이거는 처음부터 학교 자체 내에서도 말이 많았었어요.
어. 아, 이게요.
이게 과연 옳은 것이냐.
예. 네, 네,
어, 이게 말이 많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여기 나오네요. 이 학생 삼백오 기 학생은 학급이 삼십칠 명이었는데 테이저건 쏴본 사람 다섯 명이래요.
네.
다섯 명.
음, 아유, 참.
응? 이거는 내가 볼 때 말이 안 돼요.
그러면 그, 그거를 소지하고 다니는데 싸본 적이 없다.
일단 한번 쏴봐야 되거든요.
이게 참 웃기는 거 아니에요.
어, 권총을 사격을 해봐도요, 꺼내가지고 총을 쏘는데 얼마나 망설여지는데.
논리적으로. 네. 그럼.
안 쏴보고 이거 테이저건 꺼내서 쏜다는 게 쉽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예산 문제 때문에 그랬다는데 이 예산 쓰는 거 가지고 국민들이 뭐라 할 것 같지 않은데 이제는 우리나라도 이제 그 정도는 되잖아요.
네, 네, 네. 안전을 위해서라도 필요한 비용인데, 이거 아끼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음. 예, 일단 뭐 그, 이 남성 경찰관이나 그, 예, 저 여성 경찰관 두 사람은 직위해제 돼가지고 지금 저 징계 절차에 착수했는데 아마 신분 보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네,
어, 저는 뭐 이제 뭐 그렇게 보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네,
아마 시뮬레이션 이제 그 위주로 뭐 계속 쏴보는 거.
네,
직접 못 쏘면은 그 똑같은 형태의 시뮬레이션도 있잖아요. 쏴가지고 하는 거.
네, 네, 네.
그거라도 아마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그걸 장비로 할, 하면 되니까, 시뮬레이션을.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 번 쏘는데 보통 사, 오만 원 듭니다. 이게.
네, 네.
한 발 쏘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해서 해줘야 될 거 있어요.
뭘까요, 그게?
총 쏴가지고, 물론 무기라는 건 함부로 경찰이 남용하면 안 되죠.
네,
그렇지만 부득이한 경우라고 판단되면 책임 미루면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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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찰관한테. 근데 뭐 잘 아시겠지만, 어, 그 이천십 년도에 그 흉기 갖고 경찰관 위협하는 그 남성한테 테이저건 쏜 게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사람이 칼 들고 경찰관 위협하다가 테이저건을 쏘는 바람에 맞고 떨어지면서 그 칼에 자기가 찔렸어요.
네.
이거를 법원에서 어떻게 판결을 내렸냐면 칠십 분간 난동을 부리긴 부렸지만 어, 테이저건을 사용할 만큼 급박한 상황은 아니었다면서 법원이 경찰관의 대처, 테, 이 테이저건을 쏜 행위가 불법이라고 판단을 내렸어요.
음, 음. 교수님 잠깐 말 끊어서 죄송한데, 그 제가 미국 사법제도를 보면서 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배운 게 판사들이 임용 전에요.
예. 음. 음.
경찰서에서 참관하는 데 되게 많아요.
네.
예, 미국은 그렇게 돼 있더만요.
우리나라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오,
아유, 귀하신 분들이 그 지구대 같은 그, 그 그런 판에 와서 그 경험하려고 그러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경험을 한 지역 판사들 있잖아요. 로컬 저지들이 그걸 하면서 그 직권 남용 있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직위 남용이나 직권 남용 아니면 네, 그런 거에 대해서 가치관이 바뀌었대요.
그 다음에 공무집행방해. 음. 음.
근데 이, 이 내용을 보면 칠십 분 동안 누군가 칼 맞아갖고 진짜 다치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걸 쏜 거 가지고 뭐 과잉행위로 해서 사람이 죽은 거에 대해 책임져라? 그럼 경찰관 누가 뽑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이제 이런 사례가 판사한테서 하나가 딱 떨어지잖아요.
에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어, 한 칠십 분간 칼 들고 경찰관 위협하면서 그 개기는 놈 도저히 안 되겠어서 쏴서 했더니 공교롭게 넘어지면서 지 칼에 지가 찔려서 죽지는 않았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관이 테이저건, 테이저건 쏘는 바람에 칼에 찔렸으니까 이거 문제 있다고 문제를 이제 소송을 걸은 거예요.
네. 음.
고소한 거예요. 경찰관을 상대로.
네, 네. 네, 네.
그 난동 부리던 놈이.
칼 휘둘른 거는 씨 생각도 안 하고.
예. <clears throat> 그랬더니 그 법원에서 일곱 시 칠십 분 동안 난동 부린 건 맞지만 다 테이저건을 사용할 만큼 급박한 상황은 어떤 게 급박한지 모르겠어요, 나는.
예. 예.
어, 상황은 아니었다.
에이.
그러면서 경찰관의 대처는 불법이다. 이래버리니까 이 판결이 나오는 순간 경찰관들이, 전국에 있는 경찰관들이 순식간에 야, 테이저건 쏘지 마. 잘못하면 큰일 나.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소극적으로 하게 만드는 건데 이 판사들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렇고요.
또 판결 또 있었잖아요, 교수님 또.
권총 사건.
네.
어, 사, 길이 사십 센티미터가량의 흉기 들고 경찰관을 위협하면서 도주하는 용의자한테 권총을 쐈는데, 에, 그런 경우도, 그 다음에 검문피에서 달아나는 이제 중학생 오토바이를 상해서 권총을 쐈는데 숨지거나 다친 경우가 있었어요.
네. 네. 네.
이때도 전부 다 경찰관 잘못이라고 결론 났어요. 그래서 경찰관 사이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권, 권총은 무겁기만 하고 던져서 잡는 거지 쏴서 잡는 거 아니라 이런 얘기가 만연해 있었잖아요.
네.
경, 경찰들을 저, 저도 그랬습니다만 권총 굉장히 비효율적인 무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또 지금 순경으로 나간 제 제자가 교수님 저한테 충격적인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처음에 순경 발령받아 갔는데 그 경위 주임이 그러시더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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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무도가 몇 단이냐 그래서 그 여경이 그랬대요.
음, 음,
저 삼 단입니다 그랬더니 자기 방언 되지 그래서 아우 전 잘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이 얘기를 하시더래요.
음, 음, 음,
너 지금 총 차고 있는데 총을 뽑는 순간 최소한 징계다.
음. 총을 뽑는 순간.
네.
음.
그 얘기 듣고 자기 충격을 먹어서 그 뒤로 안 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총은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은 이제 국민들도 많이 인식이 바뀌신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왜 그 저 저 중국 사람이 그 흉기 들고 난리치다가 권총 맞아가지고 그 했는데 예전 같으면 솔직히 해서 난리 났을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네. 네.
난리 났을 겁니다. 그거 총 쏜 사람 다 징계 먹고 한데 그 어, 국민들이 언론이라든지 에스엔에스에 그거 가지고 뭐 문제 삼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네. 다 찍으셨잖아요, 주변 시민들이. 예. 네.
이게 그만큼 이제 국민들 의식도 좀 변한다는 얘기니까 과감하게 무력 진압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이 좀 구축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거 아까 그 염 교수님 얘기한 판사들이 일선 그 지구대 파출소에 임용되기 전에 한번 나가보는 거 그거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아니 왜 그러냐면 그 단계별로 가는데 하다못해 저 판사님들도 전자발찌 같은 경우도 그냥 명령만 때리지 말고 전자발찌 감시 업무를 한 하루만 하시면 전자발찌 그 감시하는 보호관찰관이 얼마나 힘든지 아실 거고, 교도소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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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기 징역체험이라고 해서 검사들도 하루 이틀 들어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경찰들 지금 현장에서 일선에서 난동 부리는 거 이런 거 보신 적이 전혀 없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사망 사건만 발생하면 상당성에 어긋난다.
음, 음,
이쪽은 총을 들었고 저쪽에서는 총을 안 들었는데 네가 왜 총을 쓰냐.
음, 음. 비례의 원칙을 따지면 총 들은 놈이 압도적으로 우월하죠.
이거 오죠. 근데 칼 든 놈이 더 센 걸 어떻게 해요, 요즘에는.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 여러분들 저희가 무슨 그 현장에서 도주한 그 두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물타기 하려는 목적으로 이거 방송하는 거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건 아닙니다. 네.
절대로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네.
그건 분명히 잘못된 거고 뭐 할 말도 없는 거예요.
네.
예. 뭐, 어, 좀 그런 내용 좀 말씀드렸고요.